자, 이 문제는 Ferris wheel이 있고요. 이렇게 관람차 도는 거 있잖아요. 빙글빙글. 그래서 얘가 빙글빙글 돌 텐데 이때 이 높이를 나타내는 function이 time t는 second로 주어지는데 높이가 얼마가 되는지, 이 높이가 어떻게 되는지 시간에 따라서 네, 이 에이치티를 나타내는 function이 주어져 있습니다. 그래서 지금 처음에 한 바퀴를 도는 동안 높이가 삼십보다는 낮아야 된다라는 얘기가 되겠죠. 그래서 이 그래프를 우리가 생각을 약간만 해보면 어떻게 될 거냐면 대략 이십구를 기준으로요. 그건 여기 이 센터의 높이가 되겠죠. 이십구를 기준으로 위아래로 amplitude가 이십오니까 이십오만큼 오르락 내리락 할 거란 말이죠. 네, 오르락 내리락 할 거예요. 그랬을 때 한 바퀴를 다 돈다라는 거는 뭐 예를 들어 여기서 출발했다 그러면 이렇게 와서 다시 원위치까지 오는 게 한 바퀴를 돈 거고요. 그동안 높이가 삼십 피트보다 낮을 때를 찾는 거니까 여기 어딘가 우리가 그래프를 하나 더 그리는 거죠. 어떤 그래프를 그려요? 두 번째로 y는 삼십을 하나 더 그리는 거죠. 그래서 삼십보다 낮은 곳은 여기서부터 이 아래쪽이 되는 거죠. 그래서 우리가 여기를 뭘로 찾습니까? intersection 두 번 구해서 요 t 값을 티투라 그러고 요 앞에 있는 t 값을 티원이라 그러면 우리가 찾는 건 이제 티투 마이너스 티원이 되겠습니다. 그래서 이거는 뭐 손으로 푸는 문제는 아니고요. 우리가 이거를 이제 계산기를 이용을 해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래프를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주어진 식을 그대로 에이치티를 t 대신에 x를 써서 입력을 하시면 되고요. 그 다음에 윈도우에 가셔서 지금 높이가 아까 어디를 기준으로 움직인다 그랬냐면 y가 이십구를 기준으로 위아래로 이십오만큼 움직이기 때문에 maximum 값을 육십 정도로 그냥 우리가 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 다음에 지금 우리가 이거 레디안으로 돌리는 거기 때문에 지금 같으면 period를 정확하게 계산을 하자면 투파이를 pi over 텐으로 나눌 거기 때문에 이십 정도가 됩니다. 그래서 x 값은 대략 영부터 삼십 정도를 한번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높이가 오르락 내리락 한다 이거죠. 그래서 아까 얘기한 대로 우리가 이제 두 번째 그래프를 하나 더 그릴 텐데요. 그거는 삼십이라고 우리가 하시고 두 개의 그래프를 동시에 그리면 여기 라인이 하나 더 그려지겠죠. 그래서 높이가 삼십보다 낮을 때를 우리가 구하는 거니까 에프 파이브를 눌러서 intersection을 구하시고요. 만나는 곳에 왼쪽에서 한번 눌러주시고요. 그 다음에 upper bound는 만나는 곳 오른쪽에서 이제 한번 눌러주시면 되죠. 그래서 그때 T 값이 칠 점 팔칠 정도가 하나가 나오고요.
두 번째 intersection을 구하기 위해서 왼쪽에서 한번, 오른쪽에서 한번 눌러주시면 여기는 십팔 점 일칠 정도가 나옵니다. 그래서 아까 이제 우리가 구했던 칠 점 팔칠 정도를 이제 빼게 되면 답은 C가 되겠습니다.